그치? 신랑 매워진 거 봤어. 다 매운 거 잘 먹어 제끼니까. 가자 여러분들, 일단은 미션 도전. 수다쟁이 모드 림스 갑니다. 여러분들 킬러는 특이점이 나왔고요. 우리는 지금 깔끔하게 부활 세팅. 불굴은 지렁이 부활, 부활은 갈고리 부활했을 때 75%, 그리고 의기양양은 상자 2개 깠을 때 우리의 부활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1분 동안 가만히 있으면은 이속이란다. 건강 상태가 저절로 회복이 되는 아주 좋은 애드온이죠. 좋은 퍽이죠. 의기양양. 그래서 상자를 2개 까놔야 됩니다. 그리고 한 개는 뭐야? 아드. 지렁이 때 부상 상태 때 한 단계씩 자기 치료가 발전기 다 돌아가면 되는 그런 세팅. 깔끔하게 특이점 상태로 나가는 게 이번 판 저희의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스 어제 결국 못 만났지만 하지만 미션 성공을 사장님께 눌러주셨습니다. 굉장히 노력했기 때문에 노력상을 주신 거 아닌가. EMP 들고 발전기 잡으러 갑니다. 어디로? 가운데로. Let's go, let's go, together. 발전기 잡고 수리 갑니다. 깔끔하게 부활 세팅을 들어오는데 친구들이 지금 발전기 아직까지는 다 잡고 있진 않아요. 이윤진까지만 잡으면은 3발이 돌아가는데 일단 유이가 발전기 돌리고 있고요. 3픽은 지금 EMP 찾고 있습니다. 누워버렸고요. 상당히 특이점 킬 스피드가 빠르다. 아주 좋은 상황 지금 특이점한테는. 여기서 원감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저리 찾으죠. 루인 없습니다. 원감도 아직 찍은 것 같지 않고요. 우리는 여기서 우리가 구조나 이런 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불굴이기 때문에 그냥 어그로 가도 됩니다. 킬러가 여기로 가능성이 높아요. 킬러가 옵니까? 칩니까? 받고 들어갑니다. 킬러가 오면 능력 쓰고 갑니다. 바로 킬러가 바로 오면은 땡기기 위해서 이렇게 땡기면은 오버클럭도 맞고 깔끔하게 킬러의 시간도 태운다. 여기가 기억니은이랑 좀 모자라는 부분인데 제가 오늘 어그로가 괜찮거든요. 숨고요. 안 보이게. 뒤에 숨고요. 안 보이게 딱 안 보이게 뒤에 숨어주고 숨어주고 한 번 더 숨고요. 이러면 안 보이죠? 또 이러면 안 보이네요. 죄송합니다. 이러면 오버클럭 한 대 맞고 돼지 프랭클린 좀 무서운데요. 그래서 오버클럭 치고 나가서 판자가 있습니까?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누울 수 있나요? 안 내립니다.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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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내리고 빡 들어가서 뒤에 어그로 치러가면서 저기서 탈거 테라면서 올라가서 오버클럭 여기서 들어가서 빡 여기서 들어가서 부숴서 높고 딱 됐어. 발전기 한 개 돌아갔고요. 현재 불굴과 의기양양으로만 우리는 모든 걸 해결해야 되는 상황. 킬러가 지금 돼지 프랭클린이기 때문에 상당히 무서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금 발전기가 잘 들어가고 있고요. 지금 미션 실패했지만 싱크님 너무나 감사 말씀드리고 불굴을 여기서 직접 써도 될 것 같은 느낌. 하지만 살려 오네요 저를. 아주 좋은 누웠다 근데 전염성포까지. 하지만 제가 살아난 사실 오버클럭가 타고 올 거예요. 위험한 일이죠. 능력을 써주시고요. 제가 누울 겁니다. 커버각이 나오면 좋겠는데요.
굉장히 지금 빡빡한 상황. 여기다가 이거는 지프를 간다? 이러면 제 부활 세팅이 굉장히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킬러가 지프를 들고 왔는데 이걸 내가 부활을 써버린다 이러면은 킬러 입장에서는 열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능력도 좋고 미카엘라 힐도 좋습니다. 빨리 힐해줘, 빨리 힐해줘, 빨리 힐해줘. 조심해라, 조심해라, 조심해라. 발전기 잡아야 돼. 지금 하나 둘 셋 돌려. 일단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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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랭클린이 안 된 게 너무 아쉬운데 아까 제 아이템이 뭐였죠? 아, 일단은 제 생각에는 그냥 medikit 세팅을 들고 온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유의를 밝히고 발전기 돌리는 게 제 생각에 맞습니다. 왜? 미카엘라가 저기로 지금 구하러 가기 때문입니다. 구상인데 구상은 날아갔고 여기서 지금 자동 치료를 쓰기에는 지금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발전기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발전기 스피드를 제가 지금 직접 센터 발전기를 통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킬러 입장에서는 발전기가 제일 무서운 부분이거든. 갈고리 안 걸잖아 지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미카엘라 굉장히 센스 좋은 친구. 여기서 바로 이윤진이 어그로 끄는 동안 우리가 발전기 돌려준다면은 무조건 우리는 탈출이라는 그 한 단계 금자탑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좋아, 좋아, 좋아. 유이 역으로 좋고 이윤진의 역으로 좋아요. 여기서 피할 준비하면 되는 거임이지. 여기서 한번 이윤진의 힐을 받고 가도 괜찮은 정도. 왜? 이윤진이 여기 잘 돌리기 때문입니다. 여기도 많이 돌렸네. 아주 좋은 상황. 괜찮은데요 방금 이 부분은? 저한테 안 오면 좋겠습니다. 마침 안 오네요. 이건 제일 좋은 점이죠. 왜냐면 우리가 EMP를 꽂을 수가 있는 기분 좋은 타이밍이기 때문. 기분 좋은 타이밍. 지플 특이점 굉장히 빡빡하긴 합니다. 하지만 우린 지지 않을 수 있죠. 왜? 팀원들이, 우리 친구들이 믿음으로 발전기를 소망으로 사랑으로 돌리기 때문입니다. 맞습니까? 미카엘라가 그 와중에 어그로가 굉장히 좋고요. 땡겨주고 미카엘라 어그로가 좋기 때문에 지금 걱정할 게 없다는 거야. 여기서 바로 돌려주는 센스. 이게 바로 위험 감당을 부담 감당을 짊어지는 림스의 발전기 세팅이다. 누웠어요. 하지만 이게 지포를 할 겁니다. 또 왜? 킬러는 얍삽하니까요. 찍어주고 어차피 저기 못하는 거 아까 봤죠? 저거 그냥 탄 겁니다. 아무 의미 없는. 이렇게 돌려주면은 완벽한, 아, 이건 좋지 않죠? 뒤로 backing 피해주고 피해주고 멀리 몰아가주고 센터 발전기는 어차피 돌아가는 발전기란 말이죠. 여기서 지금 깔끔하게 EMP를 꽂으면서 발전기 잡아도 괜찮다. 가자. 발전기 go. 왜? 센발 다 돌아갔어. 저기는 어차피 애들이 살릴 거야. 그리고 가서 EMP 쏘고 야야야야야 좀 위험한데 이거는 두 명 죽은 거는. 제가 여기 돌리는 게 조금 그거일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확실하게 돌리는 게 좀 위험할 수 있. 내가 여기서는 이거 해줘야겠다. 이거 잠깐만요. 이거 가가지고 내가 센발 내가 시간 어그로 끌어줘야겠다. 이윤진 노려지면 죽거든요. 이거 내가 가가지고 이거는 쳐줘야겠다. 두 명이 누워가지고 지금 여기라도 한 명 살려줘야 돼. 그렇지. 저기 살리고 너무 좋고요. 내가 여기 살려주고 센발 쳐주면 되는 거 아니야. 센발은 애들이 칠 거야. 여기 가서 능력 써주고 구해주고 능력 써주고 여기 있는 거 그거 해주면 됨. 여기 한 개 쏴줬었긴 하고 안 쏴줬네 바이오포드를. 일단 쏘고 피하고 능력 한번 쏘고 너가 그거 해. 너가 해, 너가 해. 내가 풀어줄게. 이렇게 해주고 킬러 지금 여기서 인생 망했죠. 여기서 지금 완벽하게 대형님 반갑습니다. 여기서 이발정을 치면서 다시 한번 EMP가 꼽고 우리는 부활 세팅 가면서 상자깡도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갈고리 걸려도 갈고리 걸리지 않아도 친구가 나한테 와도 안 와도 유용한 그걸 만들 수가 있다. 킬러 지금 센터 발전기 꽂혀 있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한 상황이거든 지금. 좋아. 상태 나쁘지 않아. 점점 우리가 유리해지고 있다. 미카엘라만 1거리고 나머지 친구들 지금 0거리인데 지금 맵에 다 걸리는 건 단 한 가지. 맵에 걸리는 건 지금 맵에 판자가 많이 까졌다는 거예요. 그것만 아니라면 우리가 지금 기분 좋게 이길 수 있는 상황으로 충분히 흘러갈 수 있습니다. 지금 딱 좋아 지금. 근데 미카엘라가 건다는 게 이상하게 미카엘라 킬러가 싫어요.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건 모르겠는데 미카엘라만큼은 걸질 않아요 지금. 왜? 아, 미카엘라만큼은 갈고리 걸고 있어요. 한 명 정도는 갈고리에 걸어가지고 자기 그거를 입속을 챙기겠다는 건가? 전혀 이해를 못하는 상황이긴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일단 아드까지 있기 때문에 바로 구출했어요. 누가 구출했는지 모르겠는데 이걸 구출한다는 건 뭐야? 빠른 템포를 추가한다는 거지 킬러에게. 킬러에게 빠른 템포의 각을 줘서 킬러를 정신 못 차리게 한다? 오케이 오케이. 미카엘라가 teabagging을 했는지 뭐 앞에서 손을 흔들었는지 뭘 했는지는 알 길이 없습니다. 저는 솔큐니까요. 근데 지금 미카엘라가 봤을 때 힐을 하고 있는 거 봐서 tunneling을 하는 것 같진 않아요. 킬러 입장에서 지금 tunneling을 안 하고 지금 발전기 쪽에 biopod를 까는데 좀 더 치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센터 발전기 쪽을 말이죠. 센터 발전기 지키고 싶어하는 거야 킬러가. 하지만 그 와중에 돌아가고요. 저는 여기서 이거 까주고 저기 아까 구하러 가다가 발전기 돌린 거 봤죠? 저기 한 개 자주고 센발 돌아가면은 발전기가 완벽하게 마무리되기 딱 좋다. 3픽은 누워도 아마 들지 않고 갈고리 걸지 않을 것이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왜? 킬러가 딱 보니까 아까 전에 안 하더라고. 여기 바이오포드만 좀 많은 거지 그냥 살려버리면 돼요. 바로 살려버리고 biopod 몇 개 있는 게 다잖아 여기. 조금 빡센 것 뿐이야. 힐이 빨라가지고 힐해주고 상자가 안 보이는 게 한입니다. 상자가 안 보이는 게 한이에요. 여기서 까서도 딱 해주고 여기 EMP 한 개 더 있는 거 알죠? 이거 돌리면 돼 이제. 이거 돌리면은 뭐 킬러가 정신을 못 차린단 말이야. 저는 힐 안 합니다. 왜? 상자만 보이면 상자 까면 되는데 상자가 안 보이는 게 마음이 아플 뿐이에요. 이거 돌려주고 유의가 보이죠? 이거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 노리고 바로 올 수 있거든요 킬러가. 유의 버텨라. 유의 버텨라. 유의 버텨라. 유의 버텨라. 당신이 버티지 않으면 성립하지가 않아 이거는. 여기 센터 발전이 너무 오래 안 돌린다 애들이. 내가 좀 해줘야겠는데 여기서 해주고. 잠깐만 있어봐이.
여기가 상당히 많이 안 돌아가기 때문에 이건 좀 주의를 해줘야겠습니다. 친구들이 지금 돌리질 못하고 있어요. 이 림스급의 이런 대명사 플레이가 아니면은 위험합니다. 지금 아오지가 상자를 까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킬러가 지금 오지 않고 지금 애들이 자해를 너무 오래 하고 있어요. 이윤진 같은 경우가 사픽이 자해를 안 하는 게 난데 말이죠. 지금 친구들이 약간 무서워하니까 제가 위험을 무릅쓰고 센터 발전을 돌리겠습니다. 유이도 지금 목숨 걸고 끌고 있기 때문에 미카엘라는 막걸리니까 소심해질 수밖에 없지. 내가 해줘야 돼. 연거리니까. 나랑 이윤진 빨리 해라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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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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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 여기서 한 개 밑에서 EMP 돌리고 가면은 완벽하게 우리가 해줄 수 있다는 거야. 지금 발전기 종량을 다 돌려줬어요. 제가 지금 여기 한 개랑 그리고 이쪽에 한 개 돌리면은 완벽하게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것이다. 지금 좋아 좋아. 이윤진 유이 너무 잘했어. 지금 유이가 지금 최고 S급 플레이 해줬기 때문에 우리가 무난하게 탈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다 해주고 또 깔끔하게 지금 여기다 바이오포드 없는 거 확인해주고 발전기 잡으면서 킬러에 딱 시선을 끌어준다면은 무조건 우리는 올탈출까지 가능하다. 이제 갑자기 갈고리에 걸기 시작했어요. 킬러가. 왜? 저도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킬러의 심경 변화. 갑자기 지풀 일변도에서 갑자기 발전기 돌리기 시작, 갈고리 걸기 시작했다. 하지만 좋은 건 4픽 발전기가 나보다 빠르다는 거지. 내가 여기 견제를 받아도 4픽에 돌아갑니다. 여기 오면 어그로 끌다가 아드 짱! 그래서 달려가면 직접 빵! 불굴 있고요. 부활도 있기 때문에 갈고리에서 고출했을 때 걱정이 없다는 거야. 의기양양은 제가 상자를 까면서 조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돌리는 게 중요하지. 왜? 킬러가 여기 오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왜? 이윤진 돌리니까. 가자 시작하자. 여러분들 이윤진 불러옵니다. 돌려 돌려 돌려. 깔끔하게 불러오겠습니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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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깔끔하게 부숴주고요. 깔자마자. 이러면 킬러 입장에서 열이 받거든요. 됐고요. 됐어! 이러면은 어차피 돌아가. 어차피 4픽이 돌아가. 왜? 나는 그리고 불굴이 있어 여러분들. 이게 바로 불굴 아드 combination입니다. 돌려. 아드 컷! 아드로 바로 제껴주고. 보입니까? 이게 아드레날린입니다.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쉿! 안 내려요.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뒤로 돌려주고 여기서 빵 누워줘도 괜찮다는 거죠. 왜? 아드가 있어요. 불멸이 있으니까. 불굴이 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 정도면 제가 거의 캐리를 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의 상황. 지금 부활 세팅의 그 마지막에 불굴 지금 조각이 곧 맞춰집니다. 캔부님, 사장님, 조금만 기다려주십시오. 여기서 불굴로 한번 더 살아나서 킬러의 멘탈을 제가 직접 박살내겠습니다. 여기서 가자. 친구들을 믿지마. 왜? 나만 믿어. 지금부터 나만 믿어요. 임영웅의 나만 믿어로 있는 림스의 나만 믿어요. 깔끔하게 불굴로 살아나고 혼자 살아가서 출구 쪽에 달려가서 힐 받고 의기양양 치고 하면은 못 나갈 수가 없는 수준이다. 지금 굉장히 초 S급 활약상으로 우리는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단 EMP를 쏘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무섭기 때문에. 아니면은 아오지가 상자를 까고 와도 돼 지금.
너무 무섭기 때문에. 여기 아우지가 없나요? 하나가 내도 어떡하죠? 이러면 좀 위험할 수, 너무 뛰는 걸 좀 자제해야 될 수 있습니다. 너무 뛰는 걸 좀 자제해야 될 수 있어요. 상자가 지금 보이지도 않아가지고 지금 여기서 일단은 EMP 쏘고 일단 그 다음에 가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EMP를 한번 쏘고 뛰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뛰지 않는 게. 여기 지금 유이를 봤거든요. 유이가 여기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유이가 여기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힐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유이가 힐만 해주면은 더 안정감 있게 나갈 수 있는데 보고도 모른 척을 하네요. 지금 보고도 모른 척 하는 거 싫어? 유이가 걸렸네요. 이거는 잠깐만요. 유이가 지금 달려가야 되거든요. 지금 달려가 부활 세트가 이거 바로 캐리 다음. 여러분들 이게 바로 부활 세팅의 끝이다. 의기양양 못했지만 그 다음에 와드와 불굴로 갈고리 걸리진 않네요. 부활을 쓰질 못하네. 바로 캐리가 컷! 맹수님 반갑습니다. 내가 좀 이따 킨더 초콜릿 맛있는 거 보여드릴게. 내가 좋아하는 거 있거든? 여러분들 그거 먹어봐 나중에. 페레로시랑 맛 비슷하거든? 근데 더 귀여워. 기대해보라고. 킨더 초콜릿 좋아. 일단 이번에 킬러를 한번 환하게 하고 다음 판에 발전기 안 잡고 가는 것까지 해볼게. 토블론 초콜릿. 아, 좀 여러분들 초콜릿 대화가 괜찮겠네? 뭐야 이거는. 야, 이게 피그가 나온다고? 이건 진짜 버그다. 버그 묻혔네 진짜 이거. 와, 판자 2개 내보냈는데 노답이네 진짜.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천천히 할게, 천천히 할게 얘들아. 나 킬러 열받게 좀 해줄게. 병성님 기대해 주십시오. 허쉬 맛있지. 나는 그 허쉬의 특유의 그 우유 맛을 좋아해. 선우랑 친하보다 이거. 빼자. 이거 앉아 댕기나 본데 잠깐만. 나는 허쉬 되게 좋아함. 허쉬의 그 아세요? 특유의 그 우유 향기? 그 뭐랄까 찌든 느낌. 아, 잠시만, 잠깐만요. 이거 좀 집중해야 되겠다 나. 위험해 게임 지금.
들어버린다? 얘들아 나 커버 좀 해주면 좋은데. 아 이거 내가 그거긴 한데. 그래도 잘하면 못 걸게 할 수 있을 듯. 나 지금 슬리퍼라서 못 걸거든요 이거? 할만하네 이러면. 이러면 한 번씩 주고받았음. 시작할게요. 열받게 해주자고. 열받게 해주자고. 아니 왜 여기서 오는 걸까요? 죽겠네 진짜. 아 이런 초심자한테 <laughs> 뭐하냐 너. 아니 몸개그를 해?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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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 얘들아 한 대 맞아줘라 이거. 아 더럽게 안 맞아주는구만. 아 오케이. 조금 teabagging 느낌. 아 내가 방금 왜 뒤로 안 봤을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는 거의 나를 좀 열받게 하는구나. 오케이. 내가 이거 풀로만 써서 제끼기만 하면 돼. 너무 빨리 구하지 마라. 빨리 힐해, 빨리 힐해, 빨리 힐해, 빨리 힐해, 빨리 힐해, 둘이 빨리 힐하라고 빨리. 다행히도 tunneling까지 완전 tunneling까지 안 하네. 그렇지.
데바데 스트리머들은 피그한테 뽀찌 떼줘야 할 듯.
아 근데 지금 좋은 게 저 친구 심리 좀 좋은 건 맞거든? 포기할 만한 시간대는 아니야 근데. 아, 펑 안 돼 여러분들. 지금 제 제프한테 꽂혀가지고 나한테 안 오거든? 일단 첫 술에 배부를 순 없는 거고. 됐고. 대신에 이 픽이 잘한단 말이야. 여기로만 안 오면 돼요 킬러가. 나한테 세 번까지 줬다? 그러면 좀 괜찮은 피그임. 운이 좋은 거임. 저는 세 번째에 무조건 풀거든요. 저는 원래 세 번째에 무조건 푸는 남자라서 못해도 나는 원래 두세 번에 풀어. 알지? 제발. 다음. 시작한다 이제. 지금부터 내가 직접 보여준다. 데바데 마왕 림스의 피지컬 파워를. 오따님 보이십니까?
와씨.
나는 세 번째 무조건이야. 오따님 보이십니까? 클래스가 있잖아. 클래스가. 그 와중에 센발 잡는 클래스 보이십니까?
전 지지 않아요. 함부로. 온다. 느낌이야. 스트리머로서의 느낌. 제인, 제인, 제인. 왜 나한테는 안 와? 스트리머로서의 느낌? 꽤 제인이네. 이러면 뭐가 되는 거임 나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병선이 보이시죠 지금? 클라스. 일로와, 일로 들어와, 들어와야지. 아, 이게 참 아쉽네. 여기로 오면 바로만 돼. 내가 안전하게 한다 해서 나한테 뭐라 하는 사람 아무도 없음. 느낌, 느낌. 온다 이번에는. 내가 가만히 있어도 탈출을 시켜주겠는데 애들이? 아니 그러니까 숨어있는 거지. 파로만 최후에서 지나갔을 때 치는 거고. 오, 씌우는데? 킬러 멘탈 많이 망가졌다 지금. 그 와중에 원감이다. 둘 다 발전기 쪽에 있으니까 내가 구해주고 한번 움직여보자고. 됐어. 싹! 수고링. 하! 환자 왜 없나 여기? 환자 있었었는데 여기? 잠깐만요. 아, 애들이 어그로 쓰느라 좀 많이 썼네. 아, 오케이, 확인 확인. 본격 어그로 들어갑니다. 킬러 열받게 하기요.
들어라. 뒤에 있잖아 친구가. 내려라. 오케이, 펀치거든. <laughs> 여러분들 oh my god. 다음. 이게 바로 실력이다 여러분들. 나는 이것까지 계산했다 이거야 여러분들. 이 정도가 돼야지 판치로 게임을 제낄 수가 있는 겁니다. 보이십니까? 림스 피지컬 실력. 킬러 와도 늦었잖아. 다시 한번 go. 무적이거든요. 제프 어디 가냐? 아니 제프 어디 가? 아니 제프 어디 가? 어? 아니 제프 어디? 아니 뭐야? 아니 제프가 어디를 간 거? 아니 제프를 내가 철석같이 믿었어. 아 이런 바보 같은.